아, 잠깐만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방송할 건데? 아, 나 방송할 거라고. 잠깐만. 알았어. 알았어. 제가 이거 하나만 방송하고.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에몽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천 마법 천자탄을 네, 방송할 건데요. 네. 수중 열세 개밖에 없어요. 네. 한번 보시죠. 마법천자문. 손을 한점 마법. 잠깐만. 화질이 좀 안 좋아요. 제 핸드폰이. 바다해. 그다음에 꽃화, 별성, 빠르속, 시계, 저리저. 어, 이제 화질이 좀 좋아졌네. 흉벌형, 번개전, 용용, 프레독, 풀해, 물수. 끝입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, 잠깐만. 됐다. 내 짜가 끌게 이제.